반갑습니다. 양봉남입니다. 오늘도 역시 흥미로운 기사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런 뉴스 보는 게 암호화폐 시장에 긴장감을 좀 줘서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제는 크립토펑크의 엔에프티 시장에 공개적인 사기였다면 이번엔 세계에서 열풍 중인 오징어 게임으로 개발자가 먹튀한 사건입니다. 코인당 영 점 영일 달러로 시작해서 삼 일 만에 삼만 오천 퍼센트를 폭등했다고 합니다. 엄청 많이 올랐죠. 코인당 이천팔백육십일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구십구 퍼센트 추락했답니다. 그냥 개발자가 갖고 있던 코인을 바로 현금화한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이것으로 돈을 벌었냐? 아닙니다. 사람들은 매도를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냥 그대로 투자한 돈이 삭제된 셈이고 개발자는 도망을 갔습니다. 사람들이 왜 팔 수 없었나? 알아보니까 anti-discharge 메커니즘을 사용해서 보유자가 즉시 판매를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개발자가 초기에 설계를 했, 그렇게 설계를 했답니다. 그리고 이 스퀴드 스캠 코인을 판매하려면은 마블즈 토큰을 보유해야 합니다. 일정량으로 스퀴드를 판매하기 위해 마블즈 토큰이 필요한데 만약에 이 코인이 점점 가격이 올라가면은 마블즈 토큰을 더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결론은 사람들이 못 팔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 진짜 무섭습니다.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너무 초기 시장이라 좋다고 매매하지 마시고 꼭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 정도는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살짝 희소식이죠. 가상자산의 과세 유예를 한답니다. 일단 검토는 지금 여야 모두 과세 유예 추진 의지가 강하다고 하는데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좋겠죠. 하지만 정부는 바로 반박을 칩니다. 일단 결과가 나올 때까지 참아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예민한 부분이 과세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직 세금에 대해 좀 무지하기 때문에 만약 비트코인을 과세하게 된다면 기타 소득 신고를 우리 개미 투자자가 해야 됩니다. 그게 귀찮은 부분이죠. 꼭 제발 이 부분에 대해서 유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년 유예가 되길 빌어봅니다. 동생 측 변호인은 최근에서야 자폐증 판단이 내려졌다고 반박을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이 둘의 말 가지고는 잘 모르겠습니다. 원만한 판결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새 소식을 들려드렸습니다. 영상 내용이 조금 재밌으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언제나 흥미로운 소식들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양봉남이었습니다.